얘를 굳이 미분으로 안 풀어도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, 뭐 영인 경우에는 영 영 영 영 영 하니까 뭐 되겠지. 영일 때는 k 아무거나 가도 상관이 없는데 영이 아닐 때 뭐 조건이 생기나 봐. K 범위 구하라 그러니까. 근데 x가 영보다 작은 영역이면 x 나누면 부등호 반대되잖아. 그러면 x를 나누어 버리면 x제곱 육 엑스 더하기 구 보다 반대되었으니까 k 이렇게 될 거야. 완전제곱이고, 완전제곱이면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잖아. 맞죠? 이렇게 x축에 접하고 있을 텐데 k 뭐가 되면 얘가 항상 성립할까? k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. 그러면 미분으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 얘를 넘겼을 때 미분을 하게 되면 k가 남아있잖아. 인수분해 안 되지. 극점 못 찾는 거거든. 그럼 얘를 넘겨서 풀면 안 되는 거겠지. 그러면 얘를 이 그래프를 한번 찾아볼게. 어, 에프엑스를 x의 삼 승 육 엑스의 제곱 구 엑스다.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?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에 x 더하기 구, 삼으로 묶으면 일, 사, 삼이니까 인수분해 되죠. 그 다음에 최고차 플러스니까 이렇게 생겨서 얘가 마이너스 삼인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고, 마이너스 일인데 함수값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칠, 그 다음에 더하기 오십사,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. 얘는 마이너스 사고 얘가 영이래. 그럼 요거 옆으로 쭉 끄게 되면 얘가 원점인 거죠.
아, 원점이 아니라 원점 맞죠? 여기서 이 x로 묶으면 에프 제로가 영이니까 y축은 이 정도 그릴 수 있는 거잖아. 그럼 어, 에프엑스 이래 생겼구나. 자, 에프엑스 생겼습니다. 이제 요쪽만 쳐다보세요. 요쪽만. 왜? 범위가 영보다 이하니까. 자, 케이엑스라는 직선이 있는데 직선이 더 위에 있어야 된대. 얘보다. 위에 있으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되는 것도 괜찮은 거잖아. 맞죠? 그럼 K 범위가 어떻게? 기울기니까. 여기보다 기울기가 더 내려가면 되는 거잖아. 여기 기울기는 영이죠. 그래서 K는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성립한다라고 볼 수 있겠다. 근데 얘가 너무 명백하게 잘 보이니까 이건 문제 좀 실수 아닌가 싶기도 한데. 하여튼 미분으로 풀 거면 이래 풀고.